소리가 들리는 모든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2018년 7월 2일 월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밖은 지금 태풍의 영향으로 이 사우스코리아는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서쪽으로 지금 해가 넘어가는 이 시간인데요. 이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 이 시간도 흐리고 비오는 이 날씨, 이 저편에는 이렇게 태양이 지금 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 대기권에 지금 이렇게 태풍으로 인해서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모쪼록 많은 산천초목이 적당한 비는 생명을 돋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들이 피해가 되지 않고 우리 사람들이 인명피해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일반적인 은혜가 오늘도 온 대지 위에 잘 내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마 개인적으로 여러분이나 저나 이 비 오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세상에 큰 관심이 없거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세상에서 광야에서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삶을 살아온 사람들의 모습은 자연을 좋아하고 아마 비 오는 것도 더 좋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물론 그렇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2001년 한국을 떠나서 일본 동경에서 수년, 그 다음에 남반부, 특별히 영국령, 그 영연방 하나인 호주 밑에 뉴질랜드에서 또 수년, 그 뉴질랜드 갔을 때 거의 8월 달인데요. 그 8월 달은 거꾸로 겨울입니다. 그쪽에는. 이와 같이 비가 굉장히 내리고 있었어요. 많은 비는 아니지만 비가 종일 내리는 모습이 너무 좋았고, 비만 계속 내리는 곳에서 살아남으면 아마 저는 살 수 있겠다라는 그런 좀 약간 그 철부지 같은 생각을 해봅니다. 이 나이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분으로 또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면 생수의 강이 우리 안에서 솟아난다고 했으니 늘 우리는 이 물에 얽힌 놀라운 어떤 의미가 있겠죠. 모든 것이 완성된 뒤에 요한계시록 성경의 마지막 책, 마지막 장에 보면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주님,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 예수님을 하나님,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으로 분명히 우리는 믿게 되고 기다리게 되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진리의 성령인가 이제 동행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때일수록 여러분에게 제가 잠깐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시대의 그 때에 대한 문제입니다. 벌써 2018년 그 7월, 그죠? 오늘 2일 이제 창조의 일주일간의 창조 기간 동안에 창조의 둘째 날을 맞았습니다. 창조의 첫째 날이 주일, 창조의 둘째 날이 월요일, 이렇게 하는 게 참 좋습니다. 그래서 6일간 일하는 것, 그래서 금요일을 맞게 되고 6일 전에보다 7일간 쉬면서 안식 후 첫날 주일날 예배하고 또 한 주간을 받고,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많은 성장과 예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가 신앙이 부쩍 성장하는 걸 보게 됩니다. 신앙 성장이라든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남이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닙니다. 본인 스스로가 알아서 해야지, 가만히 있어서 남이 나에게 신앙을 성장을 줄 수 있는 그런 교만한 사람들은 절대 주님께서 쓰시지 않습니다. 열심히 적극적으로 듣고 찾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많은 참 여러분들이 들어주시고 계신데요. 그 중에 하나는 사실은 저희 가족 중에 우리 제 누님도 아마 제 광야 소리를 들으신다고 합니다. 또 후원도 한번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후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원래는 우리 누님이 아직 그 예수님을 정상적으로 이렇게 믿고 항상 예배당을 참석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제 광야의 소리 방송을 계속 듣는다고 하면서 또 저와 함께 광야교회 와서 예배도 가끔가다 하시고 그러는 것이 저에게는 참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이 정도인데 또 주변에서는 저에게 연락 주시지 않으냐는 많은 분들도 예수님의 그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듣고 저마다의 삶의 현장과 처소에서 깨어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기대가 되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모든 영광을 다시 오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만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번 주간에는 특별히 그 미국이라는 이 나라를 우리는 지금 현대의 세계에서 배제할 수 없죠. 미국은 과거의 로마처럼 굉장히 강한 나라지만 사탄 마귀가 많이 타락해 놓은 신바벨론의 어떤 로마 카톨릭과 타락한 모든 종교와 더불어 많은 하나님을 떠나서 배도하고 바벨론화 됐다. 바벨론화 됐다는 것은 많이 타락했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런 미국이 1776년에 독립선언을 한 7월 4일이 이번 주 수요일 날 돌아옵니다. 아마도 미국에 있는 모든 우리 광야 사역자들은 또 이날 아마 홀리데이로서 휴무를 하게 될 텐데요.
의미 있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영연방이라든가 또 이 미국계, 또 미국이라든가 캐나다 이런 데도 보면은 꼭 이런 때는 fireworks라 하거든요. 불꽃놀이라고 하죠. 이 불꽃놀이는 자연을 깨치고 사고가 일어나는 것 중에 사실 별로 의미 있는 일은 아닙니다. 이 폭발성 인화성 물질을 가지고 막 하늘에 수를 놓으면서, 그죠? 수천만 원, 수억 원대를 들이면서 이 하늘의 불꽃놀이를 통해서 돈을 날려보내는 일이 불꽃놀이인데요. 이것을 때문에 다치는 사람도 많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능하면 그래서 미국에서도 아마 이런 것을 자제하기도 하지만 여전히 유행하고 있는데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치는 사람 없기를 바라고요. 자연과는 전혀 다른 이런 화약 냄새, 불꽃 하나 보자고 화약 냄새 풍기고 오염시키고 다치고 그래서는 안 되겠죠. 불꽃놀이로 여러분 이런 날을 축하하기보다는 각자 패밀리 가족 단위로 잘 이렇게 침잠한 가운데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이란 나라는 갑자기 생긴 나라로서 오랜 역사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만 전 세계에서 유수한 사람들이 꿈과 비전을 가지고 세운 합중국, United States 연합된 나라고 52개 주가 한 국가를 이룬 나라이기 때문에 엄밀히 말해서 미국은 한 국가라기보다는 지구 전체에서 뽑힌 사람들이 모여서 세운 하나의 강력한 어떤 그 연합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쨌든 그 미국의 그 독립기념일이 이번 주 안에는 이렇게 이제 여기에 이제 실려 있네요. 더군다나 우리가 5월 14일에는 이스라엘이 독립기념 70주년이 이미 지났지 않습니까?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또 두 달 후에 지금 이번 주간에 오는 독립기념일, 미국을 향해서 전 세계 시선이 어쩐 쏠리겠고, 한반도는 지금 계속 평화의 분위기로 무르익지만 이 평화는 진정한 의미에서 성경에 나온 평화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참으로 이름 없는 저와 여러분들은 깨어있기를 진심으로 원한다는 겁니다. 잠깐 이 시간은 제가 때와 시기에 대해서 레위기 23장의 여호와 일곱절기를 조금 더 언급하면서 한번 그 이스라엘의 토라 달력과 그 다음에 지금은 이스라엘 달력으로 4, 5, 6이 지나면서 이제 7월 달이 올 텐데, 그러면 이런 우리 지금 쓰는 이러한 그 달력으로는 9월 달이 되거든요. 그 이스라엘의 토라 달력은 지금 4월 달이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7월 2일이 돼 있지만, 자, 이런 차원에서 약간 엇갈린 거지만, 구약의 레위기 23장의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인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한 일곱절기는 매우 중대한 것은 그 여호와의 일곱절기가 결국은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해를 좀 하실 수 있죠? 구약과 신약이 우리가 성경이 두 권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것 전체는 구약의 39권, 신약 27권으로 해서 66권으로 성경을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앞으로 장차 오실 것이다 대한 약속이 구약이 이루어진 게 신약이거든요. 그러면 신구약을 이루어주는 것은 바로 레위기 23장, 구약성경 레위기 23장의 여호와 일곱절기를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구약에 나타난 레위기 23장 여호와의 절기는 계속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지금 우리는 네 번째 절기가 이룬 것이고 다섯, 여섯, 일곱 번째인 가을 절기만 남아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2018년에도 여지없이 우리가 올해도 오순절에 주님이 오시지 않겠나 기대한 극단적인 사람도 있었고 또 우리조차 광야 사역에서도 제가 전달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그러한 뉴스를 전달하면서 파수꾼의 사명으로 여러분을 깨우고 저 자신을 깨우고 예수님 오실 때 절대 이 땅에 누락되지 않고 주님 앞에 가장 먼저 부름받을 수 있는 최고의 승자들, 살아서 주님이 우리가 죽음을 보지 않고 주님을 만나는 최고의 반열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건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이 세상에 모든 것은 헛된 우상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종교의 자유가 사탄 마귀가 하는 소리예요. 종교의 자유가 있지만 종교의 자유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소망 예수그리스도. 광야의 소리는 오직 예수님만 증거하다가 나그네처럼 살다가 꺼져가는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주님이 부르시겠습니다. 부르실 것을 분명히 우리는 믿기 때문이죠. 그런 차원에서 제가 잠깐 여러분에게 그 여호와 일곱절기의 시간 중에 지금은 이제 오순절에 접어들어 지나면서 이제는 앞으로 그죠? 두 달 후 7, 8, 9, 두 달 후에 세 달째 맞이하는 9월달 우리나라 추석절기에 2018년에 또 여호와 일곱절 중에 세 절기인 가을절기가 7월 1일, 7월 10일, 7월 그 다음에 21일부터 일주일간의 이 엄청난 세 절기의 의미가 우리에게 또 도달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볼 텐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은 이런 뉴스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특별하게 와치할 부분은 별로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위기가 아닐 수 없고 지금도 한반도에 태풍이 쓸어가고 있습니다만 태풍의 눈은 굉장히 고요하다고 하죠. 그러나 태풍의 가장자리에서는 엄청난 비구름과 비바람과 그 어떤 태풍과 폭풍을 수반하면서 태풍이 눈이 휩쓸고 가면 거의 모든 게 남지 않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늘 이 태풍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바다를 한번 휘젓고 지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만 그 영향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만 정말 바닷속 깊은 곳에 사탄마귀가 잠긴 어떤 무저갱이 있다면은 그들이 한 준동하면서 계속 이 지구를 전체를 사탄, 인간을 전체를 그죠 몰살시키기 위한 어떤 사탄 마귀의 어떤 그런 계획은 계속되고 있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걸 제어하고 억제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그 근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고 갈 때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실 때 유령이라고 하셨죠. 또 그때 막 폭풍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께서 그 폭풍을 꾸짖으셨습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폭풍이 여러분 인격이 없는데 왜 예수님이 꾸짖으셨겠습니까? 예, 그 폭풍을 일으키면서 제자들의 삶을 완전히 upside down하면서 뒤엎으려고 하는 것은 사탄 마귀의 역사였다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삶을 뒤엎으려고 하는 모든 중상모략과 악한 영은 겉으로는 이렇게 나이스하게 다가옵니다. 예배당에 오는 사람들도 보면은 말이죠. 어떤 개인적인 목적을 달성하면 슬그머니 이렇게 뱀처럼 빠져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결코 좀 미안하고 참 두려운 얘기지만 예수님의 생명책 이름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디 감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용해서 말이죠. 자기 목적이나 달성하고 목적 달성했으면 그냥 인위적으로 어떤 그죠? 세상에서 무슨 품앗이아들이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그런 사람들은 정말 불쌍히 여기지만은 빨리 불쌍히 여길 때 빨리 예수 믿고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 예배당에 와서 하나님의 모든 걸 다 살피시는데 말이죠. 자기의 목적을만 달성하고 슬그머니 빠져나간 이런 행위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주의 몸된 교회가 몸살을 앓게 되는 거거든요. 이건 무슨 소린가 아는 사람은 알아들 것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기를 바랍니다. 예배당은 어떤 그죠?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사람 인간관계 속에서 무슨 뭐 그런 거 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아무리 입 바른 소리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걸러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는 항상 사탄 마귀의 어떤 음해가 많이 있는데요. 저 역시도 거의 뭐 10여 년 전에 지금 선교 현장에서 저를 만난 좀 선배 목사님인데요. 일본에서 살다가 미국에서 이제 선교회를 하시는 분인데, 제가 뉴질랜드 사역 때 굉장히 어려운 속에서 참 굉장한 그 뭐라고 할까요? 그 귀한 그 선교를 하시는 분인데 저도 거기에 동참했는데 오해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인터넷상에 스팸 메일이 와가지고 말이죠. 막 이상한 현상이 발생해서 오해가 있었는데 갑자기 저에게 또 제가 꼭 그분을 오해를 풀라고 했었는데 오래간만에 메일이 와서 내가 또 메일을 했습니다. 메일을 블럭해놓고서 했기 때문에 내가 다른 곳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당장 찾아간다고요. 미국에 계신데 지금 일본에 와 계신 것 같은데 내가 일본을 지금 내가 빚을 내서라도 갈 테니까 당장 만날 장소를 정하라고. 그렇게 나이 들어가지고 나이값 못하고 말이 오해하고 사람을 그렇게 그죠? 오랜 동안 그렇게 미움에 빠져서 그렇다면 그런 오해를 하려면 당장 연락해서 위치를 말하고 제가 당장 간다고 했거든요. 그렇게 제가 강력히 그 메일을 답했더니만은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오해가 됐다고. 여러분, 우리 인생이 살아가면서 말이죠. 얼마나 얼빠지고 말도 안 되는 속에서 사탄 마귀의 어떤 유혹 속에서 인간관계가 틀어지고 말이죠. 얼마나 그런 속에서 악한 영의 역사를 따르면서 사람을 오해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사실 그 미국에서 이렇게 그 일본에 있으면서 일본의 영혼들을 사랑해서 미국에 있다가 다시 일본으로 몸이 아프고 연로해서 옮겨가신 것 같은데, 한번 제가 만나러 가서 한번 그 단기 선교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제가 연락을 기다립니다. 어쨌든 이런 오해가 있었습니다만 그 본인이 풀기 때문에 저도 이제 풀었습니다만 굉장히 이제 오해가 있었거든요. 이분은 저에게 몇 개월 동안 남반구 아까 말씀드렸지만 뉴질랜드에서 사역할 때 말이죠. 그 뉴질랜드 사역할 때 선교비를 100불씩을 보내주셨어요. 뉴질랜드 달러로 찾으면 아마 한 100불 정도 하면 뭐 90불이나 뭐 한번 아니면 110불 정도 좀 더 많을 겁니다. 미국 달러기 때문에 뉴질랜드 달러면. 그래서 그걸 가지고 딸 하나 고등학교 다니면서 제가 거기 있으면서 그거 가지고 생활했습니다. 100불 10만 원으로. 여러분 상상이 갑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남의 집에서 조그만 그 헛간방 그런 거 얻으면서 말이죠. 이렇게 살아온 사람을 굳이 중상모략하면서 예수님만 증거가 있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굳이 골라가지고 덤벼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본인이 넘어지고 본인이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고 심판받는 일이 어디 감히 세상 다 버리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못 살기고 그렇게 할 일이 없으면 그냥 집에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나 하시던지 성경을 읽는 게 낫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로 이제 서론을 좀 길게 했냐면 그렇게 세상은 오해받는 일과 그런 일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 모든 걸 풀으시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 평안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 예수님만이 우리 죄의 짐을 예수님의 피밖에 용서받을 수 없어요. 우리가 우리 예배당 오래 가고 오래 예배 생활 많이 하고 뭐 하나님께 많이 헌금하고 이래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니까요. 단 10초 1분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피가 흘린 예수님의 피를 믿고 그 죄 사함 받는 믿는다면 여러분은 주님의 교회입니다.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신 거예요. 인도함을 받고 있는 거예요. 예. 저도 이렇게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육신의 누님도 이렇게 광야의 소리를 들어주고 계시다고 하니 아마 이 방송도 꼭 듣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런 것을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뭐가 뭔지 모를 때가 많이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여러 가지 사람들이 듣기 때문에 어느 한 사람에게 어떤 초점을 맞출 수가 없어요. 대학 교수도 있을 수 있고 목사도 있을 수 있고 뭐 박사도 있을 수 있고 하지만 뭐 누구는 박사 아닙니까? 누구는 뭐 교수 아닙니까? 누구는 목사 아닙니까? 다 그렇지만 문제는 어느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지 못한다는, 그래서 성령이 교회들이 가신 말씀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간절하게 예수님만 증거하는 겁니다. 왜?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야 살거든요. 예수님 못 만나고 죽으면 여러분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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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에 태어남만 못한 영원한 고통입니다. 다시 돌아올 수 없어요. 예수 믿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죄사함 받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 못해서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걸 못하고 여러분 죽는다고요? 그게 바로 사탄 마귀가 여러분 우리 영혼을 붙잡고 이제까지 살아온 거예요. 빨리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이런 속에서도 돌이키지 아니하는 조금 잘못된 종자를 가진 사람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하는 것을 거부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 중에는 그렇게 타일만큼 알려주고 알려줬어도 계속해서 고집을 부리면서 전혀 성경으로 돌아오지 않아요. 그리고 전혀 하나님 말씀 이렇게 하는 것을 요리조리 피하면서 자기 자신만 변호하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낮아지면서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 자신과 십자가의 피로서 완전히 내가 죄인이고 내가 문제를 일으킨 장본이면서 내가 이 모든 것에 내 책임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돌이키면 모든 게 해결된데 불구하고 모든 걸 남의 탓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모든 걸 변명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 안 될 사람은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빨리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그 시간을 낭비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자, 모쪼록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지금 이제 그 미국은 지금 이제 독립기념일이 이제 돌아와서 이번 주에는 아마 미국엔 이러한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성경에 있는 여호와의 이 일곱 절기에 대한 지금이 어느 절기를 지나가고 있고 지금은 어떻게 앞으로 두 달 후에 다가올 9월달 우리나라 사람으로는 추석이에요. 그 추석이 여러분 성경에서 유래된 겁니다. 오랜 세월 이렇게 지나기 때문에 변종된 거지 우리는 추석에 조상 귀신에게 절할 게 아니에요. 조상 귀신이 있지 않아요. 조상들이 그 제사 때 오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또 속고 있는 겁니다. 제사하지 말아요. 제사 음식 먹으면 똑같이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이기지 못하면 안 돼요. 저도 역시 그렇게 과거에 우리 부모님 세대 그렇습니다만 저는 싹 없애버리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그 절기가 중요한데 이렇게 그 여호와 일곱 절기는 1월 달부터 이렇게 12월 달까지 있습니다만은 보통 우리가 지나는 그 달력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걸 잠깐 여러분에게 설명하고 이 시대를 잠깐 분별하고 그 시간이 조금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또 제가 벌써 시간이 다 됐는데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요거 주님이 오실 시간에 대한 어떤 적그리스도와 예수님의 어떤 상관관계와 어떤 주님을 만나러 간 시간에 대한 정리를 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우리의 고정관념을 버려야 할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에게 그 다음에 소개를 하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어쨌든 그 여호와 일곱 절기가 좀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를 하는데요. 이렇게 조금 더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달력으로는 말이죠. 지금 어느 시기냐면 지금 여기 이 4월 달에 이제 4월 달 거의 말이 지났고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 와 있어. 이스라엘 달. 근데 우리나라 달 지금 이 이스라엘 외의 세상 달력은 지금 7월 달을 가리키고 있지 않습니까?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2, 3개월. 그래서 담무스월 4월이라고 지금 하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계절이냐면 이렇게 그 오순절을 지나서 지금 그 가을절기로 지나가는 약 1, 2, 3, 3개월간의 어떤 그죠? 무르익어가는 시간이에요.
다시 말해서 전체 여호와 일곱 절기는 이렇게 7개가 있는데 그 니산월이라는 1월 달에는 이렇게 3개 절기가 지나갑니다. 이스라엘에. 그래서 어린 양이 죽게 되고 무교병으로 저기 누룩을 넣지 않으냐 완전히 개떡 같은 이런 아주 순수한 떡을 먹게 되죠. 그 다음에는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역사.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인간에 오실 때의 약속 이룩되기 위한 그 하나의 모형인데요. 이로부터 드디어 우리는 이때는 아직 예수님 오시기 전에도 이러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겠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인간이 내려오셔서 이룩되면서 왕성취될 일이라는 거 이해 가시죠? 여러분 중에서는 잘 처음 이것을 듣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자세히 가능하면 쉽게 설명을 여러 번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꼭 예수님 만나길 바라요. 꼭 예수님을 영접하시길 바라요. 꼭 성경을 들고 어디든지 가시고 성경은 어려우면 묵상을 들으면서 꼭 주 예수님께 가르쳐달라고 하십시오. 예수님을 꼭 영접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시면 이긴 것이고 승리한 겁니다. 사탄 마귀는 여러분들을 살았을 때 예수 못 믿게 하고 죽어서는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기 위한 사탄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영혼을 얼빠지게 하고 있는 게 세상의 모든 문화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니산월에는 세 가지 절기가 있었는데요. 이게 첫째는 이렇게 유월절로서 어린 양이 죽어 희생되는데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장차 돌아갈 것을 예언했고 이미 이루어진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구약은 예수님 오실 때 벌써 얘기했지만 이미 예수님 오신 지금은 이미 이루어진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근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구약의 예수님의 피가 이 모든 걸 완성한 줄도 모르고 이런 것들을 그림자만 지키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앞으로 장차 야곱의 환난을 통해서 구원받게 된다는 것까지 여러분 이해하시죠? 예, 잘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번째는 니산월 1월달을 니산월이라고 하는데 두 번째는 이렇게 무교절이라는 게 교자는 그 누룩교자거든요. 없을 무자. 그러니까 누룩이 없는 빵. 우리 한국말로 쉽게 말해서 개떡을 먹는다 그거예요. 개떡. 개떡이라고 하는 게 뭐 욕이 아니고요. 아주 순수한 떡을 먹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순수한 하늘의 생명떡으로 베들레헴의 떡집에 오셨다고 했지. 그러니까 광야의 소리를 듣는 분들은 제가 무슨 소리를 하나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맞죠? 예, 예수님이에요. 모든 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희생해 피를 흘려서 그 피를 믿으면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예수님의 말씀 믿고 주님을 기다리고 성령으로 교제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 사람이 삼시세끼 때 밥을 먹듯이 예수님을 부르면 우리 영이 잘 된다니까요. 세상에서 복을 기대하지 말고 우리는 구원받는 걸 초점을 맞춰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아플 수도 있고 가난할 수도 있고 고통받을 수 있고 오해받을 수 있고 죄로도 넘어질 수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예, 예수님의 이름에 권세가 있어요.
니산월 1월달이 또 하나의 절기가 있으니 이게 first fruits라고 첫 열매, 이게 바로 첫 열매를 하나님 여호와 앞에 드리는 건데 예수님께서 모든 죽은 자들이 첫 열매가 됐어요. 이미 역사 속에 이미 이건 일곱 절기는 세 절기는 완전히 예수님으로부터 완성이 됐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야월 지나서 이제 시반월로 들어가서 이제 시반월에 이제 3월 달이 토라 달력으로 시반월이라고 하는데 3월이라고 해요. 이 3월 달에 바로 이렇게 오순절이 되는 거예요. 오순절. 그 첫 보리를 들으면서 오순절, 50일째 되는 날. 그래서 이때를 오순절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해서 40일 동안 땅에 있다가 승천하신 다음에 10일 만에 내려오서 정확하게 예수님은 땅에서 부활하신 다음에 50일 만에 성령으로 오신 것을 바로 이 오순절이라고 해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게 이 토라 달력으로 시반월에 이 오순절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2000년 동안 교회가 지금 이룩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이래서 예수 믿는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이제는 모든 구원의 문이 닫힌다니까요. 예배 다니고 교회 다니면서 어디 아무데나 왔다 갔다 하면서 인간관계 하면서 무슨 실속이나 차리라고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뱀의 근성을 갖고 있어요. 사탄의 근성인 겁니다. 왜? 사탄 마귀는 그런 짓을 하고 있거든요. 예수님 앞에 여러분 변화받은 사람은 그렇게 살지 않아요. 또 그렇게 살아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변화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에서 잘라내요. 분리돼 갑니다. 쫓아냅니다. 오지 못하게 해요. 그리고 스스로도 견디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나가게 해요. 여러분 심각하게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어디서 감히 교만을 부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내 중심, 내 가족 중심, 내 자녀 중심, 내 인격 중심, 내 욕심 중심, 내 인생 중심으로 살아갑니까? 예, 예수 중심으로 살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내 중심으로 사는 게 사탄 마귀로 우리가 오염된 죄의 근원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3월달 토라 달력으로 시반월에 이 오순절이 와서 이게 모든 것이 다 네 번째 절기까지 뭐예요? 7개 중에 네 번째 절기가 지금 다 예수님에 의해서 성취됐잖아요. 예수님의 죽으심, 무덤에 묻히심, 부활하심, 성령으로 오심. 그 성령으로 지금 오셔서 어디에 계세요? 예배당 건물에 앉아 계십니까? 강단에 앉아 계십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은 죄사함 받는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거예요. 이것을 가르치지 못하고 이것을 알면서도 무식한 이 종교 지도자 사꾼들이 여전히 예배당을 크게 싣고 말해 거기에 사람들 부대 시절 해놓으니까 자기가 능력이 있어 설교 잘하고 나이스하고 영성이 있어서 온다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혹세무민한 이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뭐 그러면 인격 무시한다고요? 뭐 지 이름을 불렀습니까? 인격 무시하게? 그렇게 사꾼 노릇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예수 못 믿게 하고 인간에게 이렇게 용비어천가를 부르게 하면서 예수님의 그 받을 영광을 다 가로채는 이런 자들이 여러분 사꾼입니다. 나와야 돼요. 살지 못해. 예수 못 만납니다. 그게 교회예요? 아니에요. 교회 다니고 싶어도 못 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교회 다니니까 너무 턱이 넓거든요. 너무 엉뚱한 소리를 하거든요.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엉망진창이거든요. 그런 자들은 결국 건물을 지어놓고 성전이라고 엉망진창하니까 그래요. 성경에 어디 그런 소리가 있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깨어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대단한 게 아니라 세상이 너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벗어난 거예요. 자, 시간이 좀 지나기 때문에 제가 가능하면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 다음 이어서 하겠습니다만은 여기까지가 지금 오는 거예요. 네 번째 절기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이 3월달 토라 달력을 시반월이 지나고 지금 시반 담무즈월이 들어가는 거예요. 담무즈월, 압월, 그 다음에 을월, 을월월 이렇게 4, 5, 6이 지난 다음에 이제 7월, 티시월이 오면서 가을절긴 나팔절, 속죄절, 그 다음에 초막절이 되어서 가을거지를 하는 거예요. 이건 모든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서 추수하겠다는 것을 1년마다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이 모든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예수님으로 다 성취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성취될 게 몇 개만 남았어요? 예, 5, 6, 7 절기만 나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나팔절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우리가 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좀 이해가 가시죠? 예. 지금 시간을 제가 짧게 하기 위해서 요 나머지 5, 6, 7 절기를 그 다음 시간에 제가 여러분 이어서 말씀을 묵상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모든 동역자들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